예, 제오편은 high tariffs, 높은 관세, 관세 문제인데요. Mister Trump, who is as president imposed targeted tariffs on 어, 대통령으로서 어, 트럼프가 트럼프는 대통령으로서 as president는 when he was president하고 똑같습니다. 대통령이었을 때 하고 똑같은 거예요. 대통령이었을 때 트럼프가 imposed targeted tariffs, 그 겨냥된 관세를 부과하다요. 아주 그 목표된 관세, 딱 미리 정해놓은 관세를 on 무엇에 관한 관세, certain product, 그 일부 제품들에 대해서 예를 들면 steel and washing machines, 철강 제품하고 그 다음에 세탁기에 대해서 그 겨냥된 관세, 뭐 일정한 관세입니다. 일정한 관세를 미리 정해놓은 관세를 부과했는데 Trump is planning to greatly expand such duties, duties나 tariffs나 똑같죠. 이러한 관세를요 크게 확대시킬 계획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If he returns to the White House, 그가 백악관으로 돌아간다면 he's floated imposing a ten percent across the board import tax. Float. Float은 원래 자동사는 물 위에 뭐가 떠 있다는데 타동사로 propose하고 똑같습니다. 예, 제시하다요. Float은 뭐 떠보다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서는 뭐 사실 제시하다가 더 좋은데 트럼프가요 뭘 제안했느냐 하면 제안하다요. 제시보다도 제안하다. Imposing 부과하는 문제, 부과할 것을 제안했는데 ten percent across the board, across the board 전체적인 몽땅 모두에게 적용되는 모든 제품에게 적용되는 그러니까 일괄적인 수입 관세, 수입 세금이니까 수입 관세죠. 수입 관세 십 퍼센트라는 일괄적인 수입 관세를 부과하는 것을 제안했는데 for most products made abroad, 해외에서 만들어지는 거의 모든 제품에 대해서 이것이 the source of many of the goods lining the shelves of stores. 그런데 이 수입 제품이라는 것이 소스다 이건데요. 이 수입 제품이라는 것이 미국에서는 무엇의 소스냐면 many of the goods, 많은 상품들의 공급 소스다 이거죠. 그 소스가 앞에 거를 받는 건데 조금은 좀 불확실하지만 해외에서 여기는 이제 abroad가 부사인데요. 부사를 받아서 그 소스다 하는 게 조금 엉성하지만 그러나 하여튼 해외가 많은 미국 제품의 많은 그 미국에서 사용되는 제품들의 소스인데 lining the shelves of stores. 예, 이건 맞습니다. 가게의 그 선반, 선반 양쪽에 쭉 늘어서 있는 그 상품들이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말이 이런 게 있어요. Trees are lining the streets 하면 뭐라고 해석하실래요? Trees are lining the streets 하면 나무들이 그 길거리 양쪽에 쭉 늘어서 있다. 양쪽에 쭉 늘어서 있다가 line입니다. Trees are lining the streets. 그래서 이 상품들이요. 어떤 상품이냐? Lining the shelves. 가게에 선반들이 양쪽에 쭉 있잖아요. 선반 양쪽에 쭉 늘어서 있다는 겁니다. 상품들이. 선반에 채워져 있다는 뜻이에요. 이거요. Lining 됩니다. 이거요. Like Target and Walmart와 같은 가게예요. 거기에는 어떤 상품들이 있느냐 하면 이 굿즈의 예가 electronics, 전자제품, machinery, 기계류, 이제 의류, 그 다음에 장난감들과 같은. He plans to impose particularly high tariffs on 트럼프가요, 계획 중인데, 부과할 계획인데 특별히 높은 관세를 on 무엇에 대해서? Products manufactured in China. 중국에서 제작된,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에 대해서 특별히 높은 관세를 부과할 계획인데요. With which 중국과 함께 he started a trade war when he president. 대통령이었을 때, 이거 축약절로 보면 되죠. When he was president. 대통령이었을 때 무역전쟁을 시작했다 이거죠. 중국, 중국에 대해서. 네, with which 해도 되고 against which 해도 됩니다. 이거요. 중국에 대해서 할 때 with도 되고 against 해도 됩니다. There is bipartisan support for erecting some barriers to trade. 무역에 대해서 몇몇 그 장벽을 세우는 거요. 장벽을 세우는 거에 대해서 초당적 지지가 있습니다. 초당적 지지가요. 중국과의 교역에 있어서 장벽을 세우는 길에. 그리고 Mister Biden kept Mister Trump tariffs in place. 그 다음에 사실은 바이든이 미스터 트럼프의 관세를요, 제자리에다 계속 유지했어요. Keep something in place. 그대로 유지했다는 겁니다. 없애지 않고요. And added a few more. 그리고 바이든이 서너 가지 더 관세를 추가했습니다. On 무엇에 대해서? Targeted industries. 그러니까 겨냥된 산업체니까 그 일부 산업에 대해서요. Such as electric cars and semiconductors. 전기자동차, 반도체와 같은 산업에 대해서는 예, 이 서너 가지 관세를 추가하기도 했습니다. Electric vehicle manufacturing in Hefei, China last year. Mister Trump typically denies that. 아주 전형적으로 that 이하를 부인하는데요. 부인. Import taxes raise prices. 수입 세금, 즉 관세가 물가를 인상시킨다라는 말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But R. Glenn Hubbard, a Columbia University economist who also served as chair of the Council of Economic Advisors under George W. Bush, 예, 이거 그래서 일부러 공화당 대통령을 이름 저 거명하는 거죠. 공화당 대통령 밑에서 이렇게 일했던 사람이요. 콜롬비아 대학의 경제학자면서 또한 조지 더블유 부시 아들 부시에서 거기에서 경제자문위원회 의장 역할을 했던 사람이 said 뭐라고 그랬냐면 multiple studies using different methodologies had confirmed, 그러니까 각각 다른 방법론들을 각각 다른 방법론들을 이용하는 다수의 연구들이 had confirmed, 이미 확인을 했다는 겁니다. 다음과 같은 사실을 이미 확인해 주었는데 the tariffs Mister Trump imposed were, 트럼프가 부과한 관세들이 were completely passed on to consumers. 완전히 소비자들한테 전가되었다는 겁니다. 백 퍼센트 소비자한테 전가되었다는 사실을 confirm 해 주었다는 거네요. When the government taxes foreign made goods, 그런데 정부가요, 외국에서 만들어진 제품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할 때 importing businesses raise the prices. 수입하는 기업들이 그 가격을 올립니다. Raise the prices at which they are willing to sell them to consumers. 이 가격에 이 업체들이, 수입 업체들이 이 물건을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고 싶을 용의가 있는 가격을 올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판매 가격을 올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helping domestic producers of rival goods, 경쟁 관계에 있는 제품들이요. 국내에 있는 제품, 그 경쟁 관계에 있는 제품의 국내 생산업체들, 그러니까 동일한 품종의 국내 생산업자들이, 예, 국내 생산업자들을 도와줘요. 결국 수입 관세가 결국은 경쟁 관계에 있는 국내 제품 생산업자들을 도와주는데 방법이 뭐냐면 by allowing them to raise their prices too. 국내 생산업자들도 자신들의 가격을 올리도록 허용해 주기 때문에 그렇게 함으로 해서 국내 생산업자들을 도와주는 게 되죠. Robert Lighthizer, Mister Trump's top trade policy advisor, 트럼프의 최고 무역정책 advisor인데 told the New York Times, 뉴욕 타임스에게 말을 했는데 for an article about Mister Trump's tariff plans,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플랜에 관한 한 기사, 한 기사에 대해서 뭐, 그, 의논을 하느라고 뉴욕타임스 기자들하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that 이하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The priority should not be cheaper goods. 우선 과업은요. 그러니까 priority라는 게 관세를 매길 때 트럼프 대통령이 priority를 Cheaper goods, 싸구려 제품에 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Should not be cheaper goods. 상대적으로 싼 제품에 priority를 갖다 놓으면 안 되고 무엇에 초점을 맞춰야 되느냐? 수입 관세의 초점을 fostering manufacturing jobs for Americans, 미국인들을 위한 제조업 분야의 일자리를 fostering, 육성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Saying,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you should be willing to pay a price for that. 그런데 여러분은 이거 뭐 일반화한 거죠. 여러분들은 의향이 있어야 된다. 뭐말 의향이 있어야 돼요. Pay a price for that. 이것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할 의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대가는 따르게 마련이다 이거죠. 이렇게 수입관세 실시하다 보면.